준석아, 어디 가노? 별쏘다한테 중고차 사러 갑니다. 태워줄까? 아니에. 그래, 좋은 차 구매해라. 형님, 여가 별쏘다 구독자 아닙니까? 정직하게 파는데 소문났습니다. 준석이 좋아요 눌러라. 좋아요 눌렀습니다. 합격! 또 보자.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오늘은 강력하고 구독자 요청이 많은 차량이었는데 제가 어렵게 어렵게 구매를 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너무나도 큰 값어치를 한다고 저는 판단하기에 이 영상을 꼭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소모품 올 교환한 상태라서 아무것도 교환할 필요가 없는 차량입니다. 주유만 하시고 운행하신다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차량에다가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먼저 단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점은 양쪽 휀다와 뒤쪽 휀다 단순 교환 정도 있는 유사고 차량인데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 이천십칠 년에 최초 등록하고 모델은 이천십팔 년 모델로 나온 더뉴모하비 사륜구동의 브이아이피 옵션인데 브이아이피 옵션 중에서도 최고 풀옵션의 최고 풀옵션, 최고 풀옵션 차량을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이 차량은 소모품이 관리가 너무 잘 된 차량인데 전차주의 정보에 의하면 미션 오일 교환, 엔진 오일 교환, 타이어 네 짝 모두 교환, 브레이크 패드까지 교환한 상태라서 소모품, 냉각수, 엔진 오일, 미션 오일, 타이어 상태 모두 다 만족도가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을 가진 차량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요즘 중고차 시세가 많이 업그레이드, 많이 오르고 있는 상태인데 저 별쏘다는 절대적으로 그 오른 가격에서 판매하지 않습니다. 정말 가격적으로 너무나도 메리트가 있는 차량을, 컨디션 좋은 차량을 공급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저 별쏘다는 있는 그대로 말씀해 드립니다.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확실한 정보만 정확하게 전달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조금만 있으면 대기업도 중고차 시장에 진출한다고 했습니다. 저 별쏘다는 대기업과 맞서 싸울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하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겠습니다. 저 별쏘다 한번 믿으시고 구독을 하시면 경제적으로 반드시 큰 도움이 되는 차량만 공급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외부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외부 옵션 설명할 조차도 없이 너무나도 fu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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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 차량입니다. 프리지던트 옵션보다 옵션이 더 많은 차량이라서 신차 가격도 상당히 높은 차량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무상 에이에스까지 가능한 차량에다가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전방감지 센서, 주간 전조등, 테일램프까지 장착된 모델에 전방 카메라, roof rack, side step, 스마트키, 썬루프까지 추가된 차량이라서 너무나도 메리트가 큰 차량입니다. 차선 이탈 경보기면 차선 이탈 경보기, 후측방 경보기면 후측방 경보기 모두 다 만족도가 높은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더뉴모하비 사륜구동, 너무나도 큰 매력을 갖고 있는 사륜구동 모델의 브이아이피 중에서도 최고 브이아이피, 최고 브이아이피 옵션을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보시다시피 하부 하체 영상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 하부 하체 영상 보시다시피 타이어조차도 신품 타이어로 교환한 상태에다가 브레이크 패드조차도 어제 교환한 상태라서 너무나도 값어치는 만족도는 충분하게 높다고 저는 판단하고, 트렁크 공간도 영상 보시다시피 너무너무 넉넉한 트렁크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칠 인승 모델의 사륜구동의 이천십팔 년 모델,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 저 별쏘다 한 번 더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다시피 이 차량은 디피에프가 장착된 차량에다가 요소수까지 들어갈 수밖에 없는 차량인데 환경 개선 부담금이 절대적으로 필요가 없는 차량에 삼 등급 모델의 요소수까지 추가된 차량입니다. 영상 보시다시피 요소수는 정말 전차주분께서 애착을 가지고 요소수 대란에 일어났을 때 요소수를 이렇게 한 개 정도 여유분을 보관하고 다음 차주분에게 주라고 말씀까지 정해놓은 정이 많은 차량입니다. 정말 정이 많은 차량에 정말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 정말 컨디션이 너무 좋은 차량, 정말 소모품 관리가 철저하게 완벽하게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소모품 관리가 잘 된 차량을 저 별쏘다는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실내 상태 보시겠습니다. 실내 상태 먼지 하나조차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 정말 가죽 시트 헤어짐조차도 없을 정도로 너무 깨끗하고 핸들 까짐조차도 없을 정도로 너무 깨끗하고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삼 열 시트 트렁크 사용감도 절대적으로 적은 차량이라서 만족도는 높을 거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중고차를 판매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차량의 컨디션과 가격인데 이 차량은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너무나도 메리트가 큰 차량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세부적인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부적인 옵션 사륜구동의 브이아이피 옵션 중에서도 추가 옵션, 추가 옵션, 추가 옵션, 만족도가 높은 옵션이 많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정말 브이아이피 중에서도 이 정도 옵션은 없습니다. 프리지던트보다 없는 옵션을 많이 추가한 차량을 반드시 구매를 하십시오. 후석 열선 시트에 공조 시스템까지 장착된 차량에다가 측면 에어백, 후면 에어백, auto light, auto window, trip 컴퓨터까지 장착된 모델에 핸들 리모컨, 핸들 열선, 차선 이탈 경보기, 후측방 경보기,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된 모델에 블랙박스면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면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조차도 순정 내비게이션에 around view까지 장착된 추가 옵션이 상당히 높은 차량입니다. 풀 오토 에어컨이면 풀 오토 에어컨, 통풍 시트면 통풍 시트, aux, 유에스비, 에이비에스 에어백 옵션이 안전장치, 편의장치 모두가 만족도가 높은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서 이 차량 구매 안 할 이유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조금 더 설명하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이 차량 구매 안 할 이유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천십칠 년 구월에 최초 등록하고 이천십팔 년 모델로 나온 차량 더뉴모하비 사륜구동 브이아이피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단순 교환 정도 있는 유사고 차량, 사륜구동의 브이아이피에 옵션 추가, 옵션 추가, 옵션 추가, 소모품 관리 모두 다 완벽하게 잘 된 차량. 이 차량을 구매를 하셔야지 도대체 어떤 차량을 함부로 구매를 하십니까? 말도 안 되는 금액, 저 별쏘다 강력하게 이천삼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천삼십만 원 더뉴모하비 십팔 년식 없습니다. 저 별쏘다 강력한 한 방, 두 방, 세 방보다는 정직하게 판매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였습니다.